기아에서 마지막 한 대 남았던 재고 차량이 하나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취소가 되는 바람에 저희가 잽싸게 가지고 온 차량입니다. 보십시오. 비닐도 안 뜯었습니다. 자, 그대로입니다. 신차급 아닙니다. 여러분, 신차입니다. 자, 여러분, 자, 오늘 차량 출고할 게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봤습니다. 오늘 출고할 차량은 1톤 신차 차량입니다. 지금 현재 이 영상을 찍고 있는 날짜는 2024년 1월 11일인데요. 가스 아닙니다, 여러분. 디젤입니다. 보시면 가스통 없죠? 디젤 차입니다. 자, 근데 다들 이제 알고 계시다시피 1톤 디젤 차들이 다 어떻게 됐어? 단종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디젤 트럭에서 가스차가 아닌 24년도 1월 달에 어떻게 이렇게 디젤 차를 출고할 수 있었냐? 기아에서 마지막 한 대 남았던 재고 차량이 하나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취소가 되는 바람에 저희가 잽싸게 가지고 온 차량입니다. 이 차는 23년도 12월 달에 나와가지고 오신 분이 이제 새로 계약을 하시고 다 마무리가 돼서 이렇게 출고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구할 수가 없죠. 신차. 신차급 아닙니다, 여러분. 신차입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철판은 다 기본으로 깔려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위에 머리, 천장 캐리어. 봉고3 같은 경우는 이쪽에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적재함을 놓으려고 하면은 약간의 좀 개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출고할 때는 천장 캐리어 봉고3 같은 경우 이렇게 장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걸 달면 지하주차장에 못 들어가는 거 아니냐. 여러분, 여기 현재 지하주차장입니다. 여기 지하주차장 높이는 2m 30인데 좀 높은 새 건물이니까 좀 높은 건물이죠. 2m 10짜리도 충분하게 다 들어가니까 요거 장착하셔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짜라짜라짠. 잠깐만. 보십시오. 비닐도 안 뜯었습니다. 다 그대로입니다. 신차급 아닙니다. 여러분, 신차입니다. 신차를 디젤 트럭에서 잽싸게 낚아채가지고 왔던 마지막, 진짜 마지막 차입니다. 디젤. 자, 주행거리 100km. 옵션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블루투스와 크루즈까지 들어가 있고, 요거는 서비스, 저희가 서비스로 장착해드린 겁니다. 룸미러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손님 금방 오시니까 나머지는 손님 오실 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전된 자동차 등록증하고 허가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세차 기부 내시라고 저 비닐 하나도 안 뜯었어요. 직접 뜯으세요, 나중에. 그 다음에 썬팅은 어제 해놔가지고 저 옆에는 또 박스 같은 거 다 꽂아놨거든요. 네, 날씨가 좀 추우니까 오늘까지는 창문 열지 마시고 내일부터 하시는 걸로. 그 다음에 하이패스, 얘는 탈부착이 가능해요.
하이패스 카드 꽂혀 있나?
안 꽂혀있죠. 하이패스 카드 선생님 거 넣어야죠. 여기다 뒤에다 넣는 거예요, 카드는. 이게 하이패스 기계예요.
꽂으면 되잖아요.
네, 꽂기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승용차처럼. 그럼 제가 이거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이거를
요소수도 공부해야 되잖아요.
네, 제 차 빼서 좀 알려드릴게요. 잠깐만요. 이게 일반 승용차하고 다르게 문이 잘 안 닫혀요. 현대 거든 기아 거든 다 똑같거든요. 문 살살 닫으면 안 닫혀요.
네, 사람들이 이거를 좀 자꾸 까먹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아침에 시동이 안 걸리겠죠. 방전돼서.
그렇지.
항상 그때 문을 조금 세게 닫으시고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다음에 시동 걸 때 운전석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디젤 차니까 키를 꽂고 한 번, 두 번 누르면 계기판 들어오잖아요. 이쪽을 잘 보세요. 돼지꼬리가 하나 생길 거예요.
아, 예, 그러고, 예, 알고 있어요.
그건 알고 계세요? 아, 예, 그거만 좀 주의해 주시면 돼요. 특히나 겨울에 에어플러그 안 하고 시동 걸면은 좀 오류 떠요. 주유는 승용차처럼 요거 당겨 보세요. 당기세요, 그냥. 요거 스위치예요. 그러니까 요거 하고 기름 넣으시면 돼요. 저는 1톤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좋냐 안 좋냐는 뭘로 보냐면은 이걸로 봅니다. 여기 깜빡이가 들어가면 옵션이 좋은 차예요.
깜빡이.
새 차니까 차 문제 있으시고 하면은 기아 들어가시면 돼요.
다 됐네.
네, 다 됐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사고점 만드시고 연락 주세요. 네. 자, 여러분 신차 오늘 출고하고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안산 바로 우리 지금 사무실 바로 옆에 거주를 하고 계시고요. 은퇴하시고 쉬엄쉬엄 할 거 찾으시려고 용달 시작하시는 분입니다. 자, 새 차 나가네요. 올해 운이 정말 좋으신 분이야. 디젤차 마지막, 진짜 대한민국에서 생산되는 마지막 차량을 딱 잡으신 거야, 진짜로. 좋으시겠다. 근데 지금 긴장을 많이 하셨어. 긴장을 너무 많이 하셨어. 오라이. 자, 이상 오늘 1톤 신차 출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